일단은 어, 필요한 데이터베이스를 좀 만들게요. 그리고 account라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 insert를 했어요. select 하면은 뭐 나와요? 얘는 그냥 id 정도로 보면 되는 거고요. 이게 뭐냐면 일 번 계좌는 잔액이 이만 원이야. 이 번 계좌는 잔액이 만 원이야. 왜냐면 여기 auto increment 붙어 있을걸? 어. 그래서 여기서는 amount만 적으면 됐었어요. 이거 뭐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는. 뭔진 몰라도 지금 트랜잭션 시작한 거예요. 여기서 start transaction 성공했대요. 자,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요? 이거 뜻이 뭐야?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계좌는 이렇게 있어요. 이게 실행된다면 어디서 빠져나가요? 일 번 account amount가 하나 빠지겠죠. 그죠? 얘가 실행이 되면 select 했을 때 만 원으로 줄어. 어떤 경우냐면 일 번 계좌에서 이 번 계좌로 내가 송금을 한 거야. 그러면은 나한테 있어서는 만 원이 빠져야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개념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이제 차감을 시킨 이유는 송금이에요. 송금. 계좌 송금 하잖아요. 카카오뱅크든 뭐, 뭐 신한은행이든 뭐든 간에 국민은행이든. 일 번 계좌에서 원래 이제 내가 갖고 있던 게 이만 원이야. 내 계좌에서 이만 원 갖고 있어. 내 동생 계좌가 이 번이에요. 나 얘한테 용돈을 좀 줘야 돼. 일 번 계좌에 이만 원 있고 이 번 계좌에 만 원 있어요. 내가 얘한테 용돈 송금을 해서 만 원만큼. 여기서 이루어진 건 송금이야. 만 원. 그러면은 내게 뭐가 돼야 돼요? 만 원 돼야 돼요. 얘는 이만 원 돼야 돼. 옮겨간 거니까. 근데 중간에 뭐, 뭐 서버 오류든 뭐 일- 일종의 뭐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어.
그러면은 이 이제 송금하는 과정 중간에서 뭔가 오류가 생겼다는 거잖아요. 근데 내게 뭐 와이파이 연결이 잠깐 끊기던 아니면 뭐 데이터 연결이 끊기던 해가지고 이게 온전히 전달이 안 된 상황이에요. 어? 아니 나는 내 거에선 분명히 돈이 빠졌는데 제 거에서 안 올라갔어? 그럼 문제가 뭐예요? 내 만 원 증발한 거 아니야? 어디 갔냐고 이거. 송금했으면은 분명히 여기서 여기로 전달이 돼야 하는데 그래서 이 과정 전체를 이제 하나로 묶는 거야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어떤 실패 사유가 뭐든 여기서 실패를 했잖아요 중간에. 그럼 얘는 전체 실패를 한 거야. 다시 롤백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난 다시 이만 원을 얻어갈 수 있어. 롤백을 시키면 다시 나는 이만 원을 가져가는 거지. 만 원이 없어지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한 시점에서 이렇게 일이 있다고 했을 때 일이 시작하고 일이 끝날 거잖아요. 근데 중간에 뭔가 문제가 있었대. 그럼 얘를 다시 이 전 상태로 돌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만큼부터 이만큼까지를 하나의 일 단위로 놓기로 했거든요. 그게 트랜잭션이에요. 이게 뭐 게임 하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하기 쉬울 텐데 게임에서 가끔 서버 롤백 같은 거 한단 말이야. 왜 해요, 그거? 심각한 오류가 발생해가지고 이거 어느 시점을 정해서 그 시점으로 다시 되돌려야 될 것 같아. 하면은 다시 롤백 시켜요. 아니면은 이제 운영진의 실수로 인해서 내 캐시템이 날아갔어. 그럼 어떡해? 살려놔야 될 거 아니야. 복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아니면 그만큼 보상을 해주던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 거에 대한 어느 데이터도 이제 남아있지 않은 상태예요. 복구 시점이 잡혀있지 않대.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보상을 해줘? 라는 생각을 해보면은 일이 좀 편해져요. 얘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통장 잔고로 예시를 든 건데 지금 당장 이제 사용하고 있는 그 은행 어플 켜가지고 잔액을 보면요. 어? 그건 돈인가?
생각해보세요. 내가 휴대폰 어플을 켰어. 잔액이 뜰 거잖아요. 은행 어플을 키면 잔액이 뜨잖아요. 그럼 걔는 돈이야? 그냥 데이터, 숫자 데이터 쪼가리 아니야? 맞죠? 옛날에는 거래를 어떻게 했어요? 그냥 현물 거래를 했단 말이야, 그냥. 뭐 종이 껍데기로 하던 아니면 돌멩이로 하던 뭘, 뭐 일단 물물 거래 형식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돈 쓰는 모양새를 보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심지어 현금도 잘 안 쓰잖아요. 그냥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 아닌가? 근데 중간에 이상이 생기면은 이 데이터는 날아가겠네? 증발하겠네? 현물은 증발할 일이 있어요? 누가 빼돌리지 않는 한 사실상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게 필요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이미 사회적으로 약속을 한 거잖아요. 이제 뭐 휴대폰 결제 뭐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어플 결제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통장에서 잔고가 그만큼 빠져나가면 나는 이만큼의 돈을 지불한 것이다를 약속을 이미 한 거야, 나는. 그래서 이런 게 먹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하지, 사실. 왜냐면 나도 이제 월급 받으면은 통장 계좌로 입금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사실 난 돈을 받은 거야, 그게? 숫자를 받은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 가끔 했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이걸로 나는 이제 그 실제 어떤 어, 거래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트랜잭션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 잘 보면은 롤백 시키면은 다시 돌아와요. 여기서 이제 뺐어, 내가. 근데 뭐 서버가 터지던 뭐 어떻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시 되돌려야 된대. 그러면은 롤백을 시키면 돼요. 그럼 다시 까봤을 때 잠깐만. 아, 처음부터 다시 여기 이만큼 하고 insert 하고 까보면 아, 이만 원이지. 그래서 트랜잭션 스타트를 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점을 잡는 거야. 업데이트를 했어요. 돈이 빠졌대. 어? 근데 뭔가 저쪽에서 받질 못했어. 그러면 다시 롤백을 시키면 원상복구 된다. 근데 여기서 내 돈이 만 원 빠졌어요. 내 동생 계좌에서 만 원이 증가했어요. 그럼 나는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송금을 제대로 한 게 맞나? 맞죠? 내 만 원 쟤한테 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확인 도장을 찍으면 돼. 이렇게 commit으로. 어, 여기까지 문제없이 잘 실행됐다라고 commit 도장을 찍으면 돼요. 그럼 이때부터 rollback 해도 다시 이 시점으로 돌아가는 거야. 여기서 그, 어, 실패의 경우, 뭐 부분 실패, 전부 실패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다 실패로 치는 거예요, 우선. 그래서 이제 이 어떤 일 과정을 하나의 묶음 단위로 놓는다. 그러니까 뭐 부분 실패 이런 건 뭐냐면은 이만 원 들어있는 계좌에서 만 원 들어있는 계좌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내가 전달을 했어. 내게 차감이 되겠죠, 그러면은. 근데 제 거는 아직 돈이 안 들어갔대. 그럼 이 상태는 성공이에요, 실패예요? 어, 부분 성공 아니야? 부분 실패 아니야? 왜냐면 내가 여기다가 만 원 송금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내 거에서 만 원이 차감됐잖아. 제 거에서 안 올라갔다 뿐이잖아요. 부분 성공 또는 부분 실패죠, 그러면은. 내 거에선 성공한 거 아니야. 제 거에서 실패한 거죠. 이런 거 전부 다 실패로 치는 거예요, 이제. 생각을 안 해도 되는 상황이잖아. 나한테 빠졌으면 쟤한테 올라가야 이게 하나로 쳐지는 거지. 내게 빠지고 뭐 제게 올라가고 이걸 따로따로 보면 이상한 거죠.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게 여기 보면은 PK, FK, web 이알디라고 있어요. 이것도 읽어보면 돼요. Primary key, FK, 뭐 foreign key인데 뭐 이미 아는 거고 정리가 좀 돼 있길래 여기 가져온 거고요. 아, 그 밑에 web 이알디라고 되어 있거든요.
웹 이알디는 이제 여기서 로, join해서 로그인해서 쓰면 서, 되는, 어, 쓰면 되는 서비스인데 여기 aQuery tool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말고도 웹 이알디라고 치면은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관리할 수 있는 tool들이. 이게 뭐냐면 우클릭해서 테이블 추가라고 하면은 데이터베이스는 마리아디비로 하자. ABC 해. 이런 건 뭐 됐어. database name은 database name? Database name 뭐라 하지? 아, 얘도 그냥 ABC 해. 설정하면은 여기 테이블 하나 생겼죠. 그지? 여기 table name에다가 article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뭐라고 하면 돼? id 하면 되는 거야. reg date 해서 title이랑 body 뭐 이렇게 하자- 하잖아요. 아, 또 하나 더 있구나 하면은 여기다 추가하면 돼. 이렇게 순서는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고요. 멤버 아이디 이렇게 해보자고. 순서를 이렇게 바꾸면 될 텐데. 타입, 아, 타입 차해. 아니지, 이거 int인데? 아니, 참조 이거 말고, 아씨, 순서 어떻게 하더라? 어? 순서는 애초에 바꿔야겠네, 이거를. 뭐 밀면 돼. 아무튼 어 아, 어차피 표현하는 거라 그냥 냅둬도 되고 이거 멤버라고 해보자고. 그럼 여기 뭐야? 아이디, 어, registry date, 아, 로그인 아이디 뭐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랑 여기랑 관련 있는 게 뭐예요? 여기 있는 멤버 아이디랑 여기 있는 아이디랑이죠. 그럼 이렇게 엮으면 돼요. 보통 이제 웹 이알디는 이런 기능들 되어 있어요. 얘가 얘를 참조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테이블 여러 개 더 만들어도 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본인 서비스 같은 거 만들면은 이런 거 어, 이알디 정의서 같은 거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툴 같은 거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마 뭐 에스큐엘로 뺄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하더라? 방금 있었는데 에스큐엘로 테이블 생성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미지로 내보내기 이런 것도 있고. 그럼 이거 그냥 캡처해가지고 그 파일화 시켜준단 말이야. 아, 여기다가 내가 써도 되고 여기서 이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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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으면은 그냥 써도 되고. 이게 내보내기 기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 아니 엑셀 파일 말고 그 에스큐엘로 만들어주는 게 있는데. 아, 이거 유료인가? 아, 이 로그인하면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웹 이알디 치면 나와요. 아무거나 골라서 쓰면 돼요. 이거는 그냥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거 하나 이제 가져다 놓은 거고. 그 관계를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피케이는 뭐고 여기서 에프케이는 뭐고 이런 식으로. 이거 나중에 직접 그려야 돼요. 어, 이렇게 엮어서 관계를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이제 도식화된 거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하셔야 되는 거는 요거 Programmers 요거 있죠. 이제 다 해야 돼요 이거. 뭐 한동안 안 했잖아요 또. 디비엠에스는 여기까지만 아시면 돼요 우선은. 확실히 아셔야 되는 거는 그 자격증 중에 에스큐엘디라고 있죠. 요거 이걸 준비하기 위한 건 아니었어요 우리는. 근데 어 좀만 더 보면 될걸? 주요 내용 보면은 이런 거예요. 아, 거의 select 문제긴 한데 그죠? 여기다가 이제 우리 했던 거에다가 살만 조금 더, 좀 더 붙이면 돼요.
보통 활용이 이제 거의 주긴 한데, 그러니까 연습을 하긴 해야죠. 근데 이거 지금 당장 아무 책이나 사서 봐도 읽힐걸? 그리고 또 한번 고려해 보시고, 어, 잠깐 남은 시간 동안에는 얘를 하세요.